안녕하세요. EGN 스마트 엔지니어링의 정규범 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common collector 증폭기의 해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는데요. 직류 해석과 교류 해석 부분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번 회로가 common collector 증폭기가 되겠는데요. 컬렉터 부분에 전원이 직접 연결된 부분이 다르겠습니다. 출력은 트랜지스터의 에미터에서 커패시터를 거쳐 부하를 연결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차트에서는 직류 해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직류 해석에 앞서 직류 등가 회로를 그려야 되겠는데요. 직류 등가 회로를 그릴 때는 커패시터에 흐르는 직류 전류가 없기 때문에 커패시터를 오픈하고 그리면 되겠습니다. 바로 이 부분이 되겠죠. 이와 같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직류 해석을 할 때 에미터 전류를 어떻게 구하죠? 먼저 R1과 R2 부분을 테브난 등가 회로로 그려주면 회로 해석이 쉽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떼어내서 테브난 등가 회로를 그리면 이와 같이 했을 때 테브난 등가 전압은 어떻게 되죠? 바로 AB 양단의 전압이 되기 때문에 전압 분배 법칙에 의해서 R2에 걸린 전압을 구하면 되죠. 바로 R1 플러스 R2분의 R2VCC가 되겠습니다. 한편 테브난 등가 저항은 전원이 0V일 때의 저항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VCC가 0일 때의 등가 저항은 R1, R2가 병렬이 되겠습니다. 즉 등가 저항은 R1 병렬 R2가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와 같은 테브난 등가 회로를 원래의 회로에 대체해서 그린 다음에 이 회로를 풀어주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회로에서 전원은 VBB가 되겠고요. 이 전원 중 베이스와 에미터에 VB라는 전압이 걸리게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나머지는 저항에 걸리게 되겠죠. 따라서 이 두 개의 전압을 뺀 전압이 저항 RB와 RE에 걸리겠습니다. 따라서 VBB-VB한 전압은 바로 저항 RE에 걸리겠고요. 전압은 REI가 되겠습니다. 또한 RB에 걸린 전압은 RBIB가 되겠는데요. IB가 1 플러스 베타분의 1 IE가 되기 때문에 이와 같이 되겠습니다. 이것을 I로 묶어서 I 값을 구하면 이와 같은 수식이 되겠죠. 이때 전류 I를 구하면 우리가 트랜지스타의 교류 등가 회로에서 저항 RE와 RE는 이와 같이 구하면 되겠습니다. R0를 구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RE는 GM분의 1이 되겠죠. 이번 차트에서는 한번 common collector 증폭기의 교류 등가 회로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교류 등가 회로를 그릴 때 맨 처음에 어떻게 해야 되죠? 바로 직류 전원은 그라운드가 되기 때문에 직류 전원을 이와 같이 해주면 되겠습니다. 또한 커패시터는 임피던스가 매우 적다 생각하고 이와 같이 붙여주면 되겠습니다. 이와 같이 했을 때 첫 번째 등가 회로는 이와 같이 나오게 되겠죠. 한편 이와 같은 회로를 다시 한번 정리하면은 R1은 베이스와 그라운드에 붙어 있기 때문에 베이스와 그라운드 사이 이 밑으로 그려줘도 되겠습니다. 이와 같이 되겠죠. 이와 같이 하면은 이와 같은 회로가 되겠고요. 트랜지스터는 트랜지스터의 교류 등가 기호를 그려주면 되겠습니다. 이때 RE는 여기에 있겠고요. R0는 이와 같이 되겠죠. 이때 R0는 에미터와 컬렉터 사이, 즉 그라운드 사이에 있기 때문에 이 밑으로 그려줘도 되겠습니다. 바로 이와 같이 되겠죠. 그렇다면 이와 같은 교류 증폭기 회로에 대해서 부하가 RL이 되겠고요. 입력은 이와 같이 되겠습니다. 먼저 등가 입력 저항 RI를 구해보겠습니다. 등가 입력 저항 RI는 어떻게 구하죠? 증폭기 회로에 대해서 입력 저항을 구하면 되겠습니다. 이때 증폭기의 출력 저항도 입력 저항에 포함되어 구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저항은 어떻게 되죠? 먼저 이와 같이 R1, R2가 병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와 같이 R1, R2 병렬 오른쪽에 교류 등가 저항을 구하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오른쪽의 회로들을 따로 그리면 이와 같이 되겠죠. 이때 저항 RI는 어떻게 구하죠? 전류를 1A를 흘린 다음에 전압을 구해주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V는 RI인데 I가 1A이면 전압은 바로 저항이 되죠. 1A를 흘려주면 에미터 쪽에는 1 플러스 베타 암페어가 흐르게 되겠고요. 그렇다면 여기에 전압은 어떻게 되죠? 저항 곱하기 전류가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RI star는 어떻게 되죠? 바로 전류 곱하기 저항이 되겠죠. 저항은 바로 RE 플러스 세 저항의 병렬이 되겠습니다. 이때 대부분의 textbook에서는 R0가 다른 저항에 비해서 매우 크다 이렇게 생각하고 R0를 매우 크다 생각하고 무시할 수도 있겠습니다.
이와 같이 RI는 두 개의 병렬 RI star가 되니까 이와 같이 되겠죠. 이번에는 한번 등가 출력 저항 R0를 구해 보겠습니다. R0는 어떻게 구하죠? 이와 같은 증폭기 회로에 대하여 출력 등가 저항을 구하면 되겠는데요. 이때 VI가 0일 때를 구하면 되겠습니다. VI가 0이라는 것은 무엇이죠? 바로 베이스 단자가 그라운드에 묶여 있는 것이죠. 따라서 베이스 단자를 이렇게 그라운드로 묶고 회로를 그려주면 이와 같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R0는 어떻게 되죠? 그렇다면 VI가 0V가 되기 때문에 이와 같이 연결되어 있고요. 이쪽 RE의 위쪽 전압은 0V가 되겠습니다. 교류 등가회로에서는 이 전압이 0V가 되기 때문이지요. 따라서 이쪽 단자는 virtually ground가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R0는 어떻게 되죠? 이 저항과 이 저항이 병렬이 되겠죠. 모든 저항이 병렬이 되겠습니다. 바로 이와 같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R0는 매우 크다고 생각하면은 이 저항은 무시해도 되겠습니다. 한편 증폭기 이득 AV는 어떻게 되죠? 바로 이와 같은 증폭기에서 구해주면 되겠습니다. 증폭기 이득은 입력과 출력을 떼고 회로를 그린 다음에 입력에 전압 VI를 넣고 출력 전압 VOut을 구해주면 되겠습니다. 바로 이 비율이 전압 이득이 되겠죠. 그렇다면 VOut은 어떻게 되죠? 입력 전압은 모두 이와 같이 걸리게 되겠고요. 이 양단 전압이 0V가 되기 때문에 VI 전압은 이와 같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VOut은 전압 분배 법칙에 의해서 이와 같은 RE 병렬 R0에 걸린 전압이 되기 때문에 VOut은 어떻게 되죠? VOut은 모든 저항분의 이 RE 병렬 R0 병렬한 저항에 VI를 곱해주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증폭기 이득은 어떻게 되죠? 바로 이와 같은 저항 B가 되겠습니다. 이때 R이라는 저항은 매우 적기 때문에 이 이득은 거의 1에 가깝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증폭기의 전체 이득은 어떻게 구하죠? 전체 이득이라고 하는 것은 증폭기에 입력 전원을 이와 같이 넣고요. 출력에 부하를 이와 같이 연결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보통 입력 전압에는 내부 저항 RSN이 있겠습니다. 이렇게 됐을 때 전체 이득은 어떻게 구했죠? 이와 같은 수식에 의해서 구하면 되겠습니다. 이때 RI는 앞에서 구했고요. R0도 앞에서 구한 값을 대입하면 되겠습니다. 또한 AV도 대입하면 전체 전압 이득을 구해줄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common emitter 증폭기에 대해서 RI, R0, AV를 구하는 방법과 전체 전압 이득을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